주말에 술 한잔 하자. 부장놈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서 진짜 못 살겠어. 아,
또냐?
저주라도 내리고 싶은데 죄다 뭐 머리털 뽑아서 어쩌고 하래. 그놈 머머리라서 저주도 불가능. 아, 이러다 나도 머리털 다 빠질 듯. 반드시 풀어야 한다. 이 스트레스.
나 주말에 약속 있어. 새언니랑 수영장 가기로 함. <laughs>
토요일인지 일요일인지 얘기도 안 했는데요. 님, 나 철벽침?
아니, 그게 아니고. 토요일에 수영장 갔다가 오빠네 집에서 자고 일요일에 떡볶이 파티 하려고.
장난? 니 새언니랑 사귀냐? 요즘 맨날 붙어다녀 둘이. 그리고 떡볶이 파티는 또 뭐야? 떡튀순 냄새는 여고 졸업하면 끊어야지.
<laughs> 그런가? 근데 진짜 나랑 잘 맞아. 오빠 놈보다 훨씬 잘 맞아. 오히려 언니가 내 핏줄 같아.
아, 그렇게 좋냐? 다들 새언니 싫어하던데. 넌 특이하다 진짜.
진짜 언니가 좋은 사람이라 그래. 얼굴도 예쁘지, 성격도 좋지. 쇼핑몰 사장님이라 능력 좋지. 돈도 많아서 여유 있지. 크, 동경심까지 생긴달까?
아니, 자랑 쩌네 진짜. 본인 애인 자랑도 안 하던 니가 그렇게 사람 자랑하니 이상하다.
진짜 좋으니까 그렇지. 아니, 우리 오빠 같은 망나니가 어떻게 이런 여자를 만났지? 말리고 싶을 정도라니까?
너네 오빠도 좋은 사람이니까 언니가 만난 거겠지. 원래 호적메이트는 아무리 잘나도 내 눈에 망나니일 뿐이지. 우리 오빠도 그래. 나 맨날 팬티 입고 돌아다녀도 어디 비린내 나는 생선 한 마리가 돌아다녀? 막 이래. 나도 걔 진짜 똑같이 보이거든? 근데 인기 많아. 노이해.
그런가? 암튼 미스테리라니깐. <laughs> 암튼 미안하다잉. 약속 다음 주말로 하자. 널 위해 내가 시간을 비워보마.
그래 뭐 새언니 맘에 안 들어서 집안 떠들썩한 것보다야 좋아 보이긴 하다만. 시간 좀 내 이년아. 섭섭하다 나.
어, 아니네, 아니네. 아님, 너도 같이 놀래? 우리 언니 사교성도 장난 아니야. 우리 아빠 완전 무뚝뚝 상남자잖아. 언니랑은 막 장난치고 웃고 그래. 가끔 드립도 치시더라. 내 눈을 의심했다니까 진짜.
진짜? 내가 유치원 다닐 때부터 너네 집 드나들었는데 너희 집 아버지 웃는 거 한 번도 못 봤는데?
장난 아니지? 우리 엄마도 신기해한다? 애교도 장난 아니고 진짜 막 사람 홀리는 그런 재주가 있어.
너가 그러니 나도 궁금한데?
시간 맞으면 나중에 같이 놀자. 언니 뉴페이스 좋아해서 너 온다 하면 완전 좋아할 듯.
야, 요즘 뭐하고 사냐? 카톡 보내고 읽씹하고. 아님, 새언니랑 노느라 재미 좋으슈? 이제 난 필요 없다 이거냐?
하, 그런 거 아니야. 아, 좀 정신이 없었어.
왜 그래? 무슨 일 있어?
우리 집 난리 났어. 새언니 때문에 지금 풍비박산 났어.
어? 새언니가 왜? 좋은 사람이라며 나까지 소개해준다 할 땐 언제고?
그러게, 다들 속았지. 아주 어마어마한 년인데.
대체 뭔 일이 있었길래? 너가 그렇게까지 말하니까 더 궁금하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화류계에서 일하던, 그니까 술집 여자였음. 사교성 좋고 애교 많은 건 그냥 그때 습관인 거고.
헐, 술집 여자? 아니, 이건 진짜 예상치도 못한 얘긴데.
남인 너도 그러는데 가족인 나는 어땠겠냐?
어떻게 하다 알게 됐어? 설마, 너가 편해졌다고 언니가 술술 불었어?
그럴 리가 있냐? 얼마 전에 언니랑 둘이 술 마시러 갔었는데 나 화장실 갔다 왔는데 우리 테이블에 웬 남자가 있고 언니랑 막 얘기하고 있더라고.
헐, 설마 일하던 가게 사장? 막 언니가 돈 떼어먹어서 찾으러 온?
아니, 그런 건 아니고. 암튼 근데 분위기가 심상치 않아서 내가 선뜻 못 다가가겠더라. 그래서 그냥 몰래 엿들었어. 뭔 얘긴지. 근데 언니가 막 술집 그만뒀다고 이제 밖에서는 아는 척하지 말라는 거야.
헐, 빼박이네.
남자는 막 그래도 연락이나 하자고. 둘이 궁합 잘 맞지 않았냐면서. 언니는 나 올까봐 계속 그 남자 빨리 보낼라고 개승질 내고 욕 엄청 잘하더라.
그래서 어떻게 됨?
그 자리에서 딱 나타나서 따져 물으면 당연히 아니라고 잡아뗄 것 같아서 적당히 분위기 봐서 남자 빠질 때쯤 맞춰서 모른 척 자리로 돌아갔고,
야, 그래도 증거 잡아야지.
언니 장실 간다고 자리 비울 때 그 남자 찾아서 쪽지에 연락처 적어서 줬어. 할 말 있으니 따로 연락 달라고.
그래서 그 남자랑 따로 만난 거?
만난 건 아니고 그냥 전화로 언니랑 무슨 사이냐고 물었더니 언니 술집 다닐 때 스폰서? 브이아이피? 뭐 암튼 언니랑 깊은 사이였나 봐.
그냥 언니 전남친? 막 이런 건데 앙심 품고 거짓말한 거면?
언니 다녔던 술집까지 가서 내가 확인했어. 그 후론 오빠랑 부모님한테 얘기하고 집안 다 뒤집어지고 이혼하네 마네 현재 진행형.
새언니는 뭐래?
처음엔 잡아떼고 아니라고 펄쩍 뛰지. 근데 내가 그 남자랑 통화한 거 녹취해놨던 거 싹 다 들려주고 술집 가서 알아본 거 다 얘기하니까 입 닫더라.
와, 진짜 뻔뻔하다. 어떻게 그렇게 싹 숨기고.
우리 오빠 새끼 처음에는 내 말 안 믿고 발광하고 나보고 뭐라 하더니 그 남자가 새언니 엉덩이에 점 있는 거 얘기하는 부분에서 새언니 싸대기 갈기더라.
에휴, 너도 고생 많았다.
그래도 오빠만 하겠냐. 진짜 오빠 새끼 불쌍한 거 이번이 처음임.
너가 잘 위로해드려. 나와라. 술이라도 사줄게.
아가씨, 그러는 거 아니야. 남의 가정 파탄내니 좋아? 내가 사준 밥 먹고 내가 준 용돈으로 놀고 입안에 혀처럼 굴 땐 언제고? 그게 그리 아까우셨으면 제가 받은 거 정리해서 얼마 받고 싶으신지 보내세요. 저 돈 없어서 언니한테 빌붙어 지낸 거 아니거든요. 그냥 언니가 좋아서 그랬던 거지. 사람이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나 좋다며. 치부가 있어도 감싸주고 덮어주는 게 가족 아닌가? 치부도 치부 나름이죠. 어떻게 그런 과거를 감쪽같이 숙이고 결혼을 해요? 그걸 누가 이해해요? 나도 여자긴 한데 도무지 이해가 안 돼서. 어려워서 그랬어. 돈이 궁하니깐 어쩔 수 없잖아. 그리고 그걸로 자본 모아서 지금처럼 성공할 수 있었고. 성공하니깐 가족들도 시댁 식구들도 다 챙길 수 있으니 다 좋은 거 아니야? 어려우면 그렇게 돈 벌어도 되는 거예요? 저도 넉넉하게 자란 거 아닌데 한 번도 그런 쪽으로 눈 돌려본 적 없는데요? 그렇게 당당하시면 왜 숨겼어요? 그건 뭐 사람마다 다른 거죠. 억척스럽게 지내온 거 그걸로 부심 가지는 것 같은데 어차피 돈은 돈이에요. 똑같아요. 젊을 때 젊음을 무기로 사용 안 하는 거? 그게 어리석고 비효율적인 거지, 오히려. 아니, 됐고요. 그래서 하고픈 말이 뭔데요? 오빠 설득 좀 해줘요. 아가씨도 쇼핑몰 하고 싶댔죠? 내가 새로 하나 내줄게요. 그걸로 퉁치자고. 응? 퉁치긴 뭘 퉁쳐요. 웃겨. 내가 언니 같은 줄 알아요? 돈이라면 자존심이고 뭐고 다 내려놓을 줄 알았나 봐요. 그리고 그거 지금 오늘 내일 하잖아요. 힘들다고 하소연할 땐 언제고. 야, 가정 파탄범 주제에 뭘 그리 잘났다고 따박따박. 하, 아니다. 그래. 너는 어디 얼마나 청렴하게 잘 사는지 두고 볼게요. 네 결혼할 때 상대방한테 다 말할 거야, 내가. 네 가정 파탄범이라고 소문내줄게. 와, 진짜 저렴하다. 마음대로 하세요. 전 그럼 그쪽 세 사람 만날 때마다 그쪽 과거 다 퍼뜨리면서 다닐게요. 누구한테 이로운 게임인지 보자고요. 이게 진짜 겁대가리가 없네. 야, 내 손님 중에 조폭도 있었어. 너 조용히 처리하는 거? 일도 아니야. 소름, 아. 네네, 대단하시네, 얘. 치, 좋았던 사람한테 칼 꽂은 것 같아서 괜히 마음 안 좋았는데 이렇게 정 탈탈 털리게 해줘서 사람 고쳐 쓰는 거 아니라는 거 깨닫게 해줘서 너무 고맙네요. 수고하시고 볼일 없기를. 차단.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